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 부천문화재단 시민미디어센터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네, 네, 고객님. 아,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건 저희 쪽에서 담당하는 부분이 아니라서 저희로서는 답을 드릴 수가 없네요. 네? 어, 아니요, 아니요. 무시라뇨. 그렇게 느끼셨다면 죄송합니다. 아, 최대한 빨리 알아보고 바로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아, 도대체 이 진상은 전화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 아, 피곤해. 커피를 한 잔 더 뽑아오든가 해야지. 뭐지? 미국 항공 유학 설명회? 아, 저번에 못 갔는데 이걸 다시 하는구나. 언제 열리는 거지? 오늘 오후 네 시? 아, 지금 출발해야 하잖아. 아, 이건 반차 써야겠다. 와, 드디어 이걸 들었네. 오늘 운이 좋았다.
어, 안녕하세요, 그래씨. 지금 퇴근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뭐 이제 들어가려고요.
근데 뭘 그렇게 열심히 읽으면서 오세요? 넘어지시면 어쩌려고요. 항공유학 설명회? 그래씨 유학 가세요? 어, 전 이미 취직하신 줄 알았네요. 아, 죄송해요.
아, 아니에요. 지금 일 다니고 있는 거 맞아요. 아, 이건 그냥 제가 계속 가지고 있던 꿈인데 이제 더 나이 들면 진짜 포기해야 할 것 같아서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본 거예요. 예, 뭐 사실 이것도 아버지 허락에 떨어져야 가능하지만.
와, 도전하신 거 엄청 멋지시네요. 직장 그만두고 할 생각하는 거 쉽지 않은 일일 텐데. 그래씨 원하시는 대로 풀렸으면 좋겠네요.
어, 쉿, 조용히 해야지.
근데 그 강아지는 누구예요? 또 유기견이에요?
네, 오늘 어떤 분이 저희 병원에 맡겨주셨거든요. 요새 유기견이 부쩍 늘어서 병원 선생님들 모두 한 마리씩 보호하고 계세요. 이번에는 제 차례였고요.
어, 제인 씨도 수고가 많으시네요. 그럼 들어가서 얼른 쉬세요. 너도 잘 가라.
네, 그래씨도 들어가세요.
그래, 괜찮아. 천천히 조리 있게 설명하자. 아버지, 저 왔습니다. 잠시 들어갈게요.
어, 그래. 이제 퇴근했냐? 그럼 얼른 씻고 내일 출근 준비해라. 왜? 뭐 할 말 있냐?
저, 아버지, 그 제가 오늘 미국 항공 유학 설명회를 듣고 왔는데요.
뭐? 항공유학?
네. 아, 이게 이번엔 대기업이랑 같이 장학금을 같이 운영해서 하는 거라 운이 좋으면 전액 무료로 갔다 올 수도 있고요. 또 이 지역의 비행학교로 진짜 유명한 곳이라 취업할 때도 분명 큰 도움이...
너 또 그 비행조종사 타령이야? 아니, 정신 차리고 드디어 취업했나 했더니만 결국 또! 아니, 너 그럼 지금 다니는 직장 어떡하려고 그래? 그만두라고 그러는 거야? 야, 이놈아, 지금 너희 엄마는 너 하나만 보고 사는데 넌 그러고 싶냐?
알죠, 저도. 그런데 아버지, 저 진짜 오랫동안 이루고 싶었던 꿈이에요. 이제 제 나이가 스물아홉이에요. 지금까지 아버지 말 안 들었던 적 거의 없었던 거 아시죠? 더 늦으면 정말 못할 것 같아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설명회 듣고 온 거고요. 이번 한 번만 허락해 주세요. 아, 그럼 제가 자격증 따고 돈 더 많이 벌어서 가지고 올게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너 취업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 네가 유학 가 있는 동안 우린 또 어떻게 살 건데? 드는 돈도 있을 거고 넌 너무 낭만 속에서 살아! 제일 중요한 건 돈인데 말이야! 절대로 안 돼. 다시 한 번만 더 그 비행인가 뭔가 소리 꺼냈다가는 다시는 안 볼 줄 알아. 알았어?
그래도
나가!
아, 정말 정말 마지막 기회였는데 이번에 못 가면 평생 포기한다고 봐야 한다고. 아, 이 와중에 내일은 또 일곱 시 출근이네. 정말 가기 싫다. 매번 전화기로 욕먹는 것도 정말 지긋지긋해. <laughs> 그래, 내가 무슨 비행조종사냐. 그런 전화에 대꾸도 한번 제대로 못하면서. 여태 아버지 설득 한 번을 못 시키고 이렇게 살아왔으면서 어차피 이런 반응 나올 거 예상하고 있었잖아. 못 가는 거 알고 있지 않았냐고. 진짜 내 인생 최악이다. 진짜.
음, 지금 몇 시지? 뭐? 뭐야? 일곱 시가 넘었잖아. 아, 어제 알람을 안 맞추고 잤나? 아, 분명히 맞추고 잤는데 내가 껐나? 아, 아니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얼른 일어나서 준비를 해야. 아, 이제 하다 하다 침대에서 떨어지네. 이불이 꼬였나? 왜 몸이 안 움직이? 아, 아, 이게 뭐야? 애벌레? 이 주름드람의 줄무늬에. 으, 지금 내가 애벌레가 된 건가? 잠이 덜 깬 거겠지? 이게 말이 되냐고. 그러고 보니 아까부터 말도 안 나오잖아.
뭔 아침부터 이렇게 소란이야? 너 아직도 출근? 아, 씨! 뭐야? 이게 뭐냐고? 아, 징그러. 너 그래냐? 아, 장그래 맞아?
그는 자기가 고개라고 느껴지는 부분을 세차게 끄덕거렸어요. 다행히도 아버지는 그의 움직임을 알아보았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 의사를 불러와야 하나? 아니면, 아, 그래! 옆집 아가씨가 수의사라고 하지 않았던가? 그래, 일단 먼저 도움을 구해야겠어. 아가씨, 잠깐 좀 나와봐요.
음, 아니, 이 아침부터 무슨 일이세요?
아, 지금 우리 집으로 좀 와줘봐요. 에? 지금 그래가, 그래가 애벌레가 됐어.
네? 그게 무슨... 으... 그래씨? 그래씨예요?
이번에도 그는 최대한 긍정을 표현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제인 씨는 그를 걱정했지만 모습이 너무 징그러웠던 나머지 그를 살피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몇 가지 간단한 질문을 하면서 상황을 파악했고 곧 이성적으로 행동할 수 있었어요.
그래씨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저 애벌레는 그래씨가 맞는 것 같아요. 제 질문에 대답을 잘 하시는 걸 보니 이성도 있으신 것 같고요. 그러니 일단 아무한테도 알리지 말고 당분간 아버님께서 그래씨를 좀 돌봐주세요. 아마 알려지면 인터넷이며 뉴스며 아주 떠들썩해질 게 분명하니까요.
아유, 내가 저 징그러운 걸. <clears throat> 아니, 내가 그래를 돌봐야 한다고요? 아, 그래요. 일단 알았어요.
당연하죠. 아버지시잖아요.
그래씨, 앞으로 제가 주기적으로 와서 상태를 좀 봐드릴게요. 저도 곤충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아는 분 중에 곤충을 좀 연구하시는 분이 계셔서요. 그리고 저희 말을 다 이해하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보여드리는 간단한 단어들로 소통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같이 해결 방법을 찾아봐요. 분명 금방 원래대로 돌아오실 수 있을 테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아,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지? 게다가 이렇게 징그러운 모습이라니. 정말 민폐에 또 너무 수치스러워. 이대로 쭉 살게 되어버리면 그땐 어쩌지? 어머니와 아버지는 잘 사실 수 있을까? 생활비는? 돈을 그렇게 중요시하시던 아버지인데. 아, <laughs> 그럼 이제 출근도 안 해도 되는 건가?
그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 정말 비참하고 우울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강요되지 않은 삶을 살 수 있다는 안도감이 들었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일주일을 넘어가고 있었고 제인 씨도 꾸준히 방문해서 그와 대화를 나누었지만 그의 모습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한편 아버지는 그래 씨에게 꼬박꼬박 채소를 주고는 있었지만 돈을 벌어오지 못하는 그를 보며 굉장히 불안해했어요. 심지어 무단결근이 되어 전 직장에서는 이전 월급도 주지 않은 채 해고당하고 말았답니다.
아, 어떻게 하지? 이렇게 가다가는 분명 거지꼴은 못 면할 거야. 저 자식은 돌아올 기미가 안 보이고, 아니 사실 벌써 형편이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단 말이지. 그렇다고 이렇게 다 늙어서 내가 돈을 벌어와야 하나? 아, 참 어쩌면 좋느냐고 이걸. 아, 아유, 뭔 이럴 때 전화질이야? 아이 그럼 하나 있는 아들 녀석이 애벌레로 변해버렸는데 내가 어떻게 성질 안 내냐고. 아이고, 이걸 말해버렸으니 어떡하냐? 아니다, 이러다가 내가 답답해서 먼저 죽겠다고. 이거 봐, 내가 자네한테만 알려주는 거야. 알겠어?
아버지는 자신의 친구에게 아들의 사정에 대해서 다 말해줬어요. 그리고 또다시 돈 걱정을 늘어놓았죠. 그러자 친구는 그에게 농담 삼아 인터뷰를 하고 협조비를 받으라는 이야기를 꺼냅니다.
뭐? 협조비? 아니, 지금 나한테 아들놈을 기자한테 팔라는 소리야? 뭐? 기사 하나에 그렇게 돈을 많이 준다고? 아, 그래, 그렇구만. 자네 혹시 아는 기자 있나? 아, 그냥 한번 물어보는 거야. 아, 그래. 공일공 일이삼사에 오육칠팔. 오케이, 일단 알겠어. 그래, 고마워. 아, 혹시 데일리보의 최 기자님 맞으십니까? 아, 예, 예. 다름이 아니라 제가 제보를 드리고 싶은데요. 아이고, 예, 예, 나갑니다. 아, 뭐야, 아가씨였어?
아니, 지금 제정신이세요? 기사를 쓰게 해주시면 어떡해요. 지금 티비에 그래씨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요.
아니, 그럼 어쩌란 말이에요. 제가 저렇게 된 통에 돈이 들어올 구석이 하나도 없는데. 아니, 손 놓고 있다가 굶어 죽습니까?
아, 매일같이 들락날락거리는 기자들의 사진 찍는다고 플래시! 정말 미치기 직전이야. 그리고 나선 징그럽다고 욕이란 욕은 다 하고 가니 콜 받아서 욕먹던 때로 돌아간 것 같잖아. 내 상태가 이 지경이 되어서까지 이런 삶을 살아야겠어? 이렇게 또 휘둘리면서 살아야겠냐고. 하, 이렇게 고통받는 애벌레로 사느니 그냥 죽는 게 낫겠어.
인터뷰와 촬영이 며칠간 계속되자 그래씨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굶어 죽을 생각이었죠. 며칠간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으나 그래씨의 행동에 불안해진 아버지는 염치도 없이 급하게 제인 씨를 불렀답니다.
그래씨, 문 좀 열어봐요. 정말 아무것도 안 먹을 거예요? 하, 그래씨 아버지가 하신 어리석은 행동은 정말 유감이에요. 저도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정말 죄송하네요. 하지만 그래씨는 정말 이대로 죽고 싶어요? 저는 그래씨가 지금까지 남만 위해서 산 세월이 너무 아까워요.
하, 제가 그래씨 때문에 곤충도감 좀 뒤져봤는데요. 그래씨 나비 애벌레인 것 같더라고요. 그냥 나비도 아니고 무려 모나크 나비. 이 나비는 가장 멀리 날 수 있는 나비고 세대에 걸쳐서 이동을 한대요. 그 중에서도 사 세대가 가장 멀리 나는데 지금이 가을쯤이니까 그래씨가 아마 사 세대 나비일 거예요. 세대를 거치면 잊어버릴 법도 한데 세 번이나 죽어가면서도 네 번째 세대의 나비는 꼭 멕시코로 돌아간대요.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이 내용을 보고 바로 그래씨가 떠올랐어요. 근성이 닮았잖아요. <laughs> 그래씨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한 번은 살아봐야죠.
나비? 가장 멀리 나는 나비. 나는 날 때 제일 행복했고 자유로웠어. 그리고 평생 동안을 날고 싶었고.
다음 날 그래씨는 해가 뜨자마자 마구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정말 쉴 새 없이 말이죠. 아버지가 준 밥을 다 먹으면 머리로 문을 힘껏 두드려서 먹이를 더 달라고 했죠. 덕분에 하루 종일 그래씨가 벽을 두드리는 소리로 집안이 시끄러웠어요.
아니, 저기 미쳤나? 왜 갑자기 저렇게 많이 먹는 거야? 아유, 아주 시끄러워 죽겠네. 야! 너 조용히 안 해? 확 밟아버리기 전에!
아버지는 나를 징그러워해. 나한테 해코지를 할 수 있을 리가 없어.
아, 예. 아, 여보세요? 예, 예. 아, 제 아들을 연구해보고 싶으시다고요? 아니, 근데 실험실까지 데려가시는 건 좀... 아, 예, 뭐, 그거야 뭐 잘 대해주시겠죠. 예? 아니, 선금을 그렇게 많이요? 아, 예. 네, 뭐 학문의 발전을 위해서라는데. 하하하하, 잘만 대해주십시오. 아, 네. 삼 주 뒤에. 네, 그럼 삼 주 뒤에 뵙겠습니다. 아, 예. 그래, 앞으로 계속 저렇게 많이 먹어대면 식비가 얼마야. 이제 이제 또 그만둬야겠구만. <laughs> 어, 여보. 우리 삼 주만 여행 갔다가 돌아오자. 내가 아주 좋은 데 알아봐놨어. <laughs>
그렇게 아버지는 짐을 챙겨서 삼 주 동안 여행을 떠났어요. 제인 씨는 그레 씨의 상태를 확인하고 싶었지만 문이 굳게 잠겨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었죠. 그렇게 삼 주가 흐르고 아버지가 연구소 사람들과 함께 그레 씨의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 소식을 듣자 제인 씨도 집을 찾아왔고 모두 함께 그레 씨의 방을 열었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창문은 열려 있었고 애벌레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벌어져 있는 거대한 초록색 원통과 반짝거리는 가루들만이 방에 남아있을 뿐이었죠. 사람들, 그 중에서도 아버지는 아주 크게 당황했어요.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그래는, 아, 장그래는 어디로 갔냐고?
거대한 애벌레는 어디에 있다는 거죠? 뭐, 지금 남은 흔적들도 연구해 볼 수는 있겠지만 제가 기대했던 만큼 가치는 없을 것 같군요. 약속이 없던 일이 되었으니 선금은 다시 돌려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돌아가자.
선금을요? 안 돼. 안 되는데.
그런데 정말 어디로 간 걸까요?
그레 씨는 나비였으니까요. 어딜진 모르지만 아마 지금도 계속 날고 있을 거예요.